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소망을 품은 포로들이라고 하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스가랴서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를 인하여 내가 너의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 놓았나니 소망을 품은 갇혔던 자들아 너희는 보장으로 돌아올지니라. 사방이 막히면 위쪽으로 하늘이 열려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것을 경험하셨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으로도 이런 소망을 갖도록 도와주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지 않는 자들과 소망이 없는 자들을 격려할 주님을 믿는 충실한 사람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선지자왕 이백육십 페이지 가운데 있는 말씀 읽겠습니다. 소망을 품은 자, 갇혔던 자들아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라. 하나님의 권능과 그분의 즐겨주시는 구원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겸손한 믿음을 나타내라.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희망이 없고 절망적으로 보이는 전망도 놀랍게 변화시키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이름에 명예를 걸고 이 일을 행하실 것이다. 다윗, 다윗과 스가랴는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소망을 품은 갇혔던 자들아 너희는 보장으로 돌아올지니라. 여기 스가랴 선지자는 소망을 품은 포로들에 대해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스가랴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죄인은 사랑하심으로 기억하시지만은 그들의 죄는 도말하시고 기억하시지 않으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죄악에 포로된 인간 사형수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다고 하는 소망이 있다고 하면은 우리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그분의 은혜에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교의 나라들 가운데 마음이 정직한 모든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사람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소경을 그들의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첩경으로 인도하며 흑암으로 그 앞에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소망을 품은 갇혔던 자들아, 너희는 보장으로 돌아올지니라. 여기에 나오는 이 보장은 여호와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우리를 위한 힘이 있습니다. 그분은 하늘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대언자로 계신 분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과 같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분은 우리에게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 그러한 능력을 허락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믿어야만 합니다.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는 자들에 대한 약속이 있다고 하면 무엇입니까? 소망을 품은 갇혔던 자들아, 너희는 보장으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날도 이르노니 내가 배나 네게 갚을 것이라. 또 스가랴서 십 장 일 절 가운데 보면은 늦은 비 때에 여호와 곧 번개를 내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리라. 늦은 비 성령의 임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힘쓰라. 이 소망을 품은 갇혔던 자들아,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기에 소망을 품은 포로들은 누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이사야는 장차 오실 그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그의 글 가운데서 이렇게 기록했었습니다. 이것을 마태복음 십일 장 가운데 예수님께서 직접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사 절 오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 말씀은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 나온 말씀에 대한 그러한 성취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복음을 전하였던 그 노아 시대에 불순종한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이나 이십 절에 보면은 옥에 갇혀 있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도 다른 모든 죄인들과 마찬가지로 소망을 품은 갇혔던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편 백이 편 십구 절 이십 절 가운데 보면은 그 높은 성소에서 하감하시며 하늘에서 땅을 감찰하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 사형수를 말하고 있는 거죠. 해방하기 위해서였다. 그리스도를 주시고 그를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네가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간에서 나오게 하리라. 이사야 사십이 장 육 절 칠 절에 그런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십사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가운데 보면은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의 잊음이 되지 아니하리라. 기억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과 같은 말이죠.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에 사라짐같이 네 죄를 안개에 사라짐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주님의 구속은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알기 전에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우리의 죄를 빽빽한 구름에 사라진 같이 안개에 사라진, 사라진 같이 도말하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나에게 돌아오라, 이렇게 초청하고 계십니다. 시대소망 백이십삼 페이지 가운데 보면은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과 연합하고 있는 한 죄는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못한다, 가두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손을 인도하여 그리스도의 신성을 굳게 붙잡게 함으로 우리로 완전한 품성을 얻게 하시려고 하신다. 그런데 이 일을 성취하는 방법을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그분은 어떤 수단을 통해서 사단과의 투쟁에서 승리하셨는가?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그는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서만 시험을 대항할 수 있으셨다. 기록되었으되라고 그는 말씀하셨다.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약속은 모두 우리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시대소망 백이십삼 페이지 가운데 보면은 뒷부분에 이렇게 좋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험의 맹공격을 받을 때 상황이나 자신의 약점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바라보라. 그 말씀의 모든 능력은 그대의 것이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한다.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우리는 때로, 때때로 우리의 상황이나 우리 자신의 약점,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기 때문에 낙담하고 주님께로 나아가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모든 능력이 우리의 것이고 우리 자신의 상황이나 약점 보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거기에 의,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증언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그리스도께 굴복할 때 새로운 능력이 새 마음을 점령한다. 사람이 스스로는 성취할 수 없는 변화가 일어난다. 인간의 본성에 초자연적인 요소를 가져다 주는 것은 초자연적인 역사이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배역한 세상에서 예수님께서 굳게 붙드시는 그분의 성체가 되며 그는 그분의 권위 외에는 어떤 권위도 그 성체에 용납하시지 않으신다.
이와 같이 하늘의 능력으로 채워진 영혼은 사단의 공격에 난공불락이 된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배하심에 자신을 맡기지 아니한다면 악한 자에게 지배당할 것이다. 우리는 불가불 세상의 패권을 잡으려고 싸우는 두 큰 세력 중에 전자가 아니면 후자의 지배 아래 있게 될 것이다. 흑암의 왕국의 통치를 받기 위해 일부러 그것을 섬기기로 선택할 필요는 없다. 빛의 왕국과 관계를 맺는 것은 등한히 하기만 하면 된다. 우리가 하늘의 능력에 협력하지 아니한다면 사단은 마음을 점령해서 그것을 자신의 거처로 삼을 것이다. 악에 대한 유일의 방어는 그리스도의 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내재시키는 것이다. 하나님과 산 연결을 맺지 아니하면 우리는 결코 자기를 사랑함과 자아방종과 죄에 대한 유혹의 부정한 영향을 대항할 수 없게 된다. 우리는 많은 악습을 버릴 수 있을 것이며 얼마 동안은 사단과의 관계를 끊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순간마다 자신을 굴복시킴으로 하나님과 산 연락을 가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정복을 당할 것이다. 그리스도와 개인적으로 친숙하고 계속적으로 교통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원수의 마음대로 되어 마침내는 그의 명령을 좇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은 시대의 소망 삼백이십사 페이지 가운데 나온 말씀이었습니다. 선지자 왕 오백구십일 페이지 가운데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음의 순결을 간청하면서 그분 앞에서 저희 마음을 찢을 때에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는 명령이 내리고 내가 네 죄과를 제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는 격려의 말씀을 주신다. 흠없는 그리스도의 의의 예복이 시련과 시험을 받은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다. 멸시를 받은 남은 무리들은 영광스러운 의복을 입고 다시는 세상의 부패로 더럽혀지지 아니한다. 그들의 이름은 어린 양의 생명책에 남아있고 각 시대의 충성스러운 사람들 중에 기록된다. 그들은 기만자의 간계를 물리쳤고 용의 포효에도 불구하고 저들의 충성을 돌이키지 아니했다. 이제 그들은 유혹하는 자의 책략에서 영원히 안전하다. 그들의 죄는 죄의 창시자에게 전가된다. 그들의 머리에는 정한 관이 씌워진다.
실물교훈 백오십구 페이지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진정한 상태를 알 수 있는 유일의 방법은 그리스도를 쳐다보는 것이다. 사람들이 자기의 의를 그처럼 높이는 까닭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그분의 순결하심과 탁월하심을 깊이 생각할 때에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가난함과 결점들을 있는 그대로 보게 될 것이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다른 모든 죄인들과 마찬가지로 스스로 의롭다는 두루마기를 입고 있으며 아무 소망도 없이 잃어버린 바 된 자들임을 보게 될 것이다. 우리가 만일 구원을 얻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 자신의 선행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되는 것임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포로된 상태에서 간에 감옥의 문을 열고 나오라고 하시는 그분의 초청의 말씀을 따라서 그분을 따라서 나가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갚으려고 하는 그러한 것은 헛된 수고뿐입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이러한 것을 복스러운 소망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심이니라. 우리들에게는 어떤 소망이 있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이 계시는 곳, 천국에 우리의 있을 곳을 예비하고 기다리시고 있는 그곳, 눈물이 없고 아픔과 죽음이 없는 곳, 그곳에서 우리는 우리의 죄의 포로에서, 우리를 죄의 포로에서 해방시키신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의 삶이 아무리 좋을지라도 천국과는 감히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들은 어떤 포로들입니까? 죄의 결과로 시간과 공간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유한한 인간들입니다. 또 어떤 것에 매여 있습니까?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가운데 보면은 육신의 정욕, 식욕과 정욕 같은 그러한 정욕, 또 안목의 정욕, 유행과 의복, 머리 이런 모든 것들, 또 이생의 자랑, 명예와 쾌락과 권력을 가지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 또 술, 알코올, 도박, 마약, 아니면 질병, 또 시간은 우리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죽음의, 죽음의 노예들이 우리들입니다. 성경은 히브리 이 장 십오 절 가운데 보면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들은 죽기를 무서워하기 때문에 일생에 모여서, 일생에 매여서 어떻게 하면 살까? 그러나 주님께로 돌아가지 않는다고 하면은 우리에게는 살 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놓아주시기를 그렇게 원하시기 때문에 내게로 오라라고 하는 초청을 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또 이사야가 가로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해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십이 절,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도, 말씀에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라. 우리들 안에 세상을 사랑하는 그러한 바벨론의 정신이 있다고 하면 그 바벨론은 무너져야 합니다. 그곳에서 먼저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멸망해가는 바벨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그 가운데서 나오라고 외쳐야 할 것입니다. 내가 그곳에 있는 동안에는 바벨론 가운데 있는 사람을 나오라고 할 수도 없고 그들이 듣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 이스라엘 사람들인 우리들도 하늘 예루살렘 도성으로의 귀환을 주님께서 도우신다고 하는 기쁜 소식을 우리들의 소망으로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소망을 품은 포로들로서 이 땅에 태어났지만은 우리는 돌아갈 곳이 있고 우리의 보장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을 믿는 가운데 믿음으로 굳게 전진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여기서 줄이겠습니다.